안녕하세요. 정확하고 유익하게 학과 정보를 함께 탐색해보는 시간, EBS 입시 핫 라인 학과선택 정유빈입니다. 이민이나 취업을 위해 한국으로 들어오고 있는 외국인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상당수가 우리 사회에 다문화 가족이란 이름으로 정착해 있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소외된 삶을 살고 있는 이들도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위한 복지와 연구를 담당할 인재를 키워내는 학과가 있다고 합니다. 어떤 학과인지 궁금하시죠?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학과는요, 바로 다문화 학과입니다. 기대가 되는데요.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보기 위해서요. 먼저 EBS 대학 입시 전략가이자 진로진학을 담당하고 계시는 윤윤구 선생님 먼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학과에 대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깔끔하게 정리해서 시원하게 해결해주는 윤윤구입니다.
네, 선생님 이제는요 저희가 외국인을 굉장히 쉽게 접할 수가 있잖아요.
네.
다문화 가족 또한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학과가 아닐까 싶은데요. 다문화 학과 어떤 학과인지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그 다문화 학과는요, 이주자들이 우리 사회에서 더불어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이주자들을 전문적으로 지원하고요. 우리 사회의 구성원들이 글로벌 시민으로서 그 자질을 함양할 수 있도록 교육하는 다문화 분야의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한 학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문화적 다양성에 대한 사회적인 포용 능력을 향상시키고요. 이주자들이 인권과 복지를 위한 서비스를 개발하고, 그뿐만 아니라 제도 개선에 기여할 수 있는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학과인 셈이죠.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요, 세계적 빈곤이나 불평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국제복지 분야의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학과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군요. 다문화 학과는요, 현재 한국 사회의 다문화, 또 국제화 시대의 요구에 발맞춰서 나온 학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회적으로 어떤 필요성에 의해서 개설되었는지 그 설립 배경에 대해서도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 이십일 세기에 글로벌화로 인해서 이주의 자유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국내 안에서요, 그 저출산이라든지 고령화와 관련된, 어, 국내외적인 어떤 환경의 변화 때문에 그 다문화 사회가 우리가 급격하게 진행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문화학과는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에 맞춰서 다문화 인구를 대상으로 한 다문화적 역량을 갖추고 있는 복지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한 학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요, 사회적인 필요성이 증대되다 보니까 더욱더 이 비슷한 커리큘럼을 가진 학과가 대학마다 많이 개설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떤가요?
네, 현재 다문화학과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대학은 강릉 원주대가 유일하고요. 어, 뭐 다문화 관련 유사한 학과다라고 이야기할 때 다문화 한국어학과라고 하는 학과는 이제 사이버대학에 한 세 곳 정도가 개설되어 있고요. 전문대학에는 다문화 복지학과라는 이름으로 좀 개설이 되어 있는 편이고, 대학원은 여덟 곳 정도에서 다문화학과 내지는 다문화 교육과 형태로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어, 사회적인 필요성에 비해서요, 생각보다 굉장히 아직은 많은 대학에 설립되어 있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전체적으로 그러면 사회복지학과의 세부학과로 분류되어 있는 건가요?
네, 전반적으로 본다면 이제 사회복지학과의 세부학과로 이렇게 분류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사회복지학과와 관련된 행정이나 법이나 제도와 뭐 정책 등 이런 그 사회복지학과의 커리큘럼을 좀 많이 따라가는 편이고요. 그래서 다문화 교육이라든지 다문화 가족의 상담이라든지 뭐 한 걸음 더 나아가면 국제사회와 복지 같은 커리큘럼을 구성을 해서 복지라고 하는 포커스 자체가 조금 다르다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다문화 가족 지원 등의 일반적인 다문화 프로그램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국제적인 인권 문제에 대한 관심과 역량을 가질 수 있는 전문가를 만들어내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뿐만 아니라 개발도상국을 중심으로 해서 국제개발 협력과 관련된 전문가들을 양성하기 위한 커리큘럼을 구성하고 있다는 것도 특징적인 부분입니다.
네, 다문화, 인권, 복지 이런 단어들이요, 귀에 톡톡 들어오게 되는데요.
네네.
아무래도 다문화 사회에 꼭 필요한 인재들을 양성하기 위해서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고 있는 학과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요, 현재 우리가 이 다문화 학과에 주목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천십육 년을 기점으로 해서 말씀드리면 우리나라에, 어, 외국인이, 거주하는 외국인이 이백만 명을 넘어섰거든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을 기점으로 해서 말씀드리면 다문화 가구가 이십구만 구천 가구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인원수로 따지면 팔십팔만 팔천 명 정도의 다문화 구성원들을 가지고 있는 셈이죠. 그러니까 음, 이천 년대 후반에서부터 국제결혼이 급격하게 증가를 하면서 이른바 그 다문화 베이비붐 세대가 형성되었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처럼 우리나라 사회가 급격하게 다문화 사회로 진행되어 가고 있다라는 부분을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러한 변화 속도, 사회가 변화하는 속도에 비해서 다문화와 관련된 전문가는 아직도 좀 많이 부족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학과, 다문화 전문가를 양성할 수 있는 이 학과에 좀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다문화 사회에 벌어지는 다양한 현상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폭넓은 뭐 공부, 실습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다문화학과 학생들은 그럼 어떤 공부를 하고 있고 또 어떤 수업을 듣고 있는지가 궁금해집니다. 저희가 학생들을 만나보고 왔거든요. 영상으로 학생들의 모습 보시죠.
다문화과는 영화다. 소수자라는 이름으로 차별받는 사람이 되게 많잖아요. 정말 영화 같은 현실인데 모두가 평등한 사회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학과라고 생각해서.
다문화학과는 연결고리이다. 사각지대에 놓여, 놓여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연계를 해주거나 연결을 지을 수 있는 어, 고리 역할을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문화학과는 풍물놀이의 풍물잡이다. 지금 대한민국에 현재 백만 명의 이주민이 있고, 그리고 이주민과 선주민들이 화합하고 또 함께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다문화학과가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학과에 관한 다양한 정보를 얻기 위해 강릉 원주대학교를 찾았습니다. 먼저 한 강의실을 찾아가 봤는데요. 한국사회 다문화 현상의 이해라는 수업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이 수업은 다문화 사회 전문가 자격증 취득을 위해 꼭 들어야 하는 내용이라고 하는데요. 급격하게 다문화 사회가 되어가는 우리 사회의 다양한 현상을 이해하는 능력 있는 전문가를 키우는 것이 이 수업의 목표입니다.
한국 사회 다문화 현상의 이해는 한국 사회의 이주의 현황을 파악하고 다문화 전문가로서 문화적 역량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수업은 실제 이주자들과 서로 소통하면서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고 또 이주자들이 겪는 어려움들을 팀원들이 함께 해결하면서 다름을 존중하고 소통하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다문화 학과에는 다양하고 체계적인 교육과정들이 존재합니다. 오늘은 다문화학과 학과생들이 직접 강연자가 되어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세계 시민 교육과 다문화 교육에 대한 강의를 해보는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강의를 듣는 대학생들은 글로벌 시민으로서의 자질을 배우게 되고, 학과생들은 오늘의 경험을 통해 실무에서 필요한 교육과정과 이론들을 차근차근 점검해 보게 됩니다.
네, 다문화 학과는 어, 최근에 그 세계화 그리고 다문화 시대에 발맞춰서 어, 저희가 이천십사 년에 그 만들어진 신설된 학과이고요. 이제 이렇게 세계적인 그 안목을 좀 더 키우고 그리고 다양한 문화를 이해하고 그 바탕 위에서 그 서로가 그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서로 공존하고 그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이론적이고 실천적이고 좀 정책적인 어, 그런 지식과 기술들을 좀 배우는 그런 학과입니다.
어, 생각했던 거랑은 조금 많이 달랐어요. 막 저는 여기 오면은 어떤 다문화 가정에 좀 더 치우쳐서 많이 배우고 뭔가 언어를 배울 줄 알았는데 그거보다는 인권이라든지 국제개발이라든지 조금 더 큰 범위의 다문화 사회를 배우더라고요. 제 인식이 조금 바뀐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단순히 다문화는 다문화 가정이다라고만 알고 있었는데 이제 학교를 와서 다문화는 뭐 정말 뭐 외국인이 아니라 다 서로 사람들끼리 다른 게 다 같이 다문화라고 큰 의미로 배우게 된 것 같아서 그게 가장 다른 것 같아요.
다문화학과 학생들은 단지 지식의 습득뿐만 아니라 다양한 외부 활동과 경험을 통해 실무적인 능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다양한 문화와 사람들에 대한 관심과 이해, 그리고 그들을 포용할 수 있는 능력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이죠.
어, 저희 사회가 점점 다문화 사회로 변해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국가의 문화나 이런 것들을 어, 소개하고 공유할 수 있는 행사를 저희가 하려고 하는데 그 다른 사람들에게 먼저 보여주기에 앞서서 우리 과 학생들에게 시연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장 체험의 일환으로 다른 기관에 가서 이런 전통 의상이나 정통 악기 등에 대해서 체험한 적이 있는데 그런 것을 저희가 직접 행해봄으로써 어, 어떻게 사람들에게 더 좋은 인식을 심어줘야 될지에 대해서 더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문화학과 학생들은 다양한 갈등과 문제점들을 개선해 나가고 모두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지식과 생각을 모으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시급하다고 생각하는 문제는 이, 이 한국인들의 인식에 대한 문제인데요. 한국 사람들이 다문화 가정이나 이주, 이주 노동자 분들을 볼 때 소수자라는 이유만으로 차별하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한국인들이 이 사람들을 소수자라고 생각하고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우리와 평등하다고 생각해서 차별을 없애야 한다는 그런 문제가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다양한 문화를 존중하는 그런 학과이기 때문에 그 문화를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문화를 존중해 줄 수 있는 친구가 왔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문화만 배우는 게 아니라 인권, 다양한 사람들에 대해서도 배우는 거기 때문에 그걸 알고 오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우리나라는 세계 유일의 단일민족이라는 자긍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열린 마음을 가지고 우리와 다른 문화와 피부색을 지닌 이들과 어울려 살아갈 준비를 해야 하죠. 그 중심에 다문화학과 학생들이 있습니다. 다문화 사회가 안정적으로 정착하고 발전하는 데 이들의 열정과 노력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네, 강릉 원주대 다문화학과 학생들 잘 만나봤습니다. 굉장히 이론뿐만 아니라 실무적인 능력까지 기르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모습이 되게 감동적이고 인상적이었습니다. 선생님 어떠셨어요?
뭔가 화면에서 학생들의 열정이 확 이렇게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학생들이 다문화 학과, 학과에서 이렇게 재학하는 동안 법무부에서 제, 이렇게 제공하는 다문화 사회 전문가 이 급 자격증하고요. 그리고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동시에 취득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 이렇게 조금 더 자부심이 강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강한 자부심을 가지고 한 학생이 저희의 궁금증을 조금 더 해결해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셨는데요. 현재 강릉 원주대 다문화학과에 재학 중인 학생 이 자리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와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강릉원주대학교 다문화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최예봄이라고 합니다.
아, 뭔가 봄처럼 파릇파릇한 느낌이 들어요.
어.
예봄 학생 반갑습니다. 저희가요, 다문화 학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는데요. 굉장히 지금 학과에 대한 흥미가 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게 많아요. 많이 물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일단은 다문화 학과에 어떤 계기로 입학을 하게 되었는지가 궁금해요.
어, 사실 저는 특별한 계기로 입학을 한 건 아니고요. 제가 저희 학과의 일 기생인데요. 저희가 입학할 때까지만 해도 학과에 대한 정보나 전공 지식 같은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과 이름만 보고 세계 많은 나라들의 문화를 배우는 줄 알고, <laughs> 네.
네.
그래서 저는 다, 다양한 나라의 언어와 문화들을 배우고 싶어서 이곳 학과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어, <laughs> 정말 그 예범 학생이 학과를 선택했을 때 당시만 생각해 본다면 상당한 모험이었을 텐데 그 심지어 어, 자기가 생각했던 다양한 문화는 배우지도 않고 <laughs> 사회복지와 관련된 내용을 배워서 되게 당황스러웠겠어요.
네.
이렇게 생각했던 거랑 좀 달라서 당황스러웠던 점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네, 제가 처음에는 다문화학과에 와서 여러 나라의 문화를 배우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회복지를 배우니까 처음에 입학했을 때는 엄청 당황스러웠거든요. 그래서 원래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은 관광 서비스업이었는데 사회복지를 배우게 될 거라고 생각지도 못해서 처음에 한 학기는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근데 일 학년 이 학기 때 국제개발협력의 이해라는 수업을 듣게 되고 그러면서 개발에 대한 관심도 생기고 이, 삼 학년 때 더 다양한 분야의 전공 과목을 배우게 되면서 점점 흥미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음.
네.
다 문화학과니까요. 다 문화라고 생각하면 그러네요. 다양한 문화라고.
<laughs> 그럴 수 있겠네요.
네, 말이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하지만 공부를 해나가면서 학과에 대한 흥미가 생겼다고 했잖아요.
네.
특히나 다문화랑 관련된 사회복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흥미가 생길만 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다양한 수업을 들었는데 그중에서 예봄 학생을 가장 힘들게 했던 부분은 어떤 게 있었어요?
네, 저희 과 교수님들은 자신의 의견을 논리적으로 다른 사람한테 주장하는 과제나 아니면은 사회복지 실무 경험을 할 수 있는 과제, 또 직접 몸으로 체험해 볼 수 있는 과제들을 많이 내주셨는데요. 이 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전공을 배우면서 자신의 의견을 다른 사람한테 논리적으로 주장하는 글쓰기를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너무 많이 힘들었었어요. 그리고 또 사회복지 실무 경험을 할 수 있는 거는 어, 짝을 이루어서 짝꿍이랑 몇 주 동안 상담을 서로 하면서 진행하는 과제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 자원봉사를 자기가 스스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봉사 기관을 컨택해서 하는 것들이 처음에는 너무 힘들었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삼 학년이 되어서 봤을 때, 어, 그 과제들은 자신의 능력치를 최대한 발휘해야만 할 수 있는 과제들이었기 때문에, 어, 입학했을 때랑 비교해보면 지금 많이 실력이 늘은 것 같고, 그래서 교수님들께서 정말 탁월한 과제를 내주신 것 같고 학생들의 가능성을 계속 키워주시려고 이런 과제들을 내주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어떻게 생각해보면 좀 실습 관련돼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것 자체가 다문화학과 학생들에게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커리큘럼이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글쓰기 또 뭐 체험 과-, 관련된 수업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커리큘럼, 전공 수업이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전공 수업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 학년 때는 사회복지 기초 전공 과목을 통해서 우리 학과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지식들을 채우고요. 또 다른 분야인 국제개발협력의 이해, 그리고 아시아 사회의 이해 등을 통해서 각자 다른 분야의 진로도 탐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학년 때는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을 위한 이수 과목들과 다문화 사회, 다문화 교육을 위한 과목 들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삼 학년 때는 조금 더 심화된 전공 분야를 배우게 되는데요. 이민정책론, 이민법제론, 국제이주와 노동정책 등을 배우게 됩니다. 또 학예 동계방학 중에 한 번 실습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저희 학과는 특이하게 사회복지 실습이지만 저희 학과에 맞게 다문화 현장에서 실습을 하게 됩니다. 또 사 학년 때는 각자가 원하는 진출 분야로 더 구체적으로 배울 수 있는 전공이 있습니다.
어, 네. 이론 부분뿐만 아니라 실습적인 부분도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학과 수업 이외에요. 교내 또는 외부에서 또 다른 활동을 하고 있는 것도 있나요?
네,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으로는 작년 초에 했던 멘토링 프로그램인데요. 원주에 살고 있는 결혼 이주 여성과 저희 학과 학생들이 일 대일로 멘토 멘티가 되어서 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원하는 필요한 것들을 배우고 가르쳐주는 활동을 했었는데요. 그것을 통해서 결혼 이주 여성의 삶에 대해서 더욱더 알게 되었고 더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멘토링 프로그램은 팔 주였지만 아직도 저와 짝꿍은 인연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짝꿍 언니가 남동생이 베트남에서 결혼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같이 가자고 그렇게 제안을 했었지만 제가 안타깝게 실습이 있어서 가지 못했습니다.
그렇군요. 굉장히 인상적인 게요. 팔 주라는 기간도 굉장히 긴 프로그램인데 그게 끝나고도 지금 예봄 학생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요. 눈에서 애정이 느껴지는 거예요.
<laughs>
아, 이렇게 마음을 나눌 수 있다는 걸 보니까 굉장히 뜻깊은 활동이 아니었나 싶어요. 그러면은 현재 하고 있는 활동도 있나요?
네, 현재는 한국이주여성인권센터에서 사회복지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주여성의 인권을 위한 활동을 배우고 있고요. 실제로 이주여성 실무자 선생님들이 계셔서 함께 일하면서 많은 것을 배-, 경험하고 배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주민들과 함께 지내다 보니까 그동안 몰랐던 것들이나 편견들이 깨질 수 있게 되었고 더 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다양한 체험을 통해서 다문화를 직접 이렇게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되게 보기 좋네요. 그러면 그 예범 학생이 생각하는 다문화학과의 장점, 특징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희 학과는 단지 지식의 습득뿐만이 아니라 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인권에 대해서 배웁니다.
음,
그리고 인간의 존엄성과 가치를 공부할 수 있는 학과입니다. 또 편협한 시각에서 벗어나서 더 넓은 시야로 세상의 문제들을 통찰할 수 있고 편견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장점으로는 사회복지학과와 비슷하지만 또 더 특성화돼 있고 사회복지 분야로도 진출할 수 있지만 다른 더 다양한 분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음.
또 일반적인 강의 형식 대신에 직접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수업 방식으로 진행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네. 학과에 대한 자부심도 느껴지고요. 예봄 학생의 그 따뜻한 마음도 느껴져서요. 계속해서 분위기가 훈훈한 것 같습니다. <laughs> 다문화 학과는요, 단순히 다문화 가족이나 다문화 복지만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요. 다양성, 인권, 평화, 세계화 등 관념을 핵심을 두고 발전한 학과라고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봄 학생 외에 다른 학생들은 이 학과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수업을 듣고 있는지가 궁금해집니다. 저희가 학생들의 모습 영상으로 담아왔거든요. 함께 보시죠.
사회복지 중에서도 다문화라는 것을 특정 영역을 공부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담이나 이런 것도 대상이 다문화에 속해, 속하거나 소수자분들을 대상으로 하니까 그런 것을 또 저, 더욱 전문적으로 공부할 수 있고, 무엇보다 저는 법을 공부하는 게 가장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이주 노동자들이 저희 나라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가장 높은데요. 그들의 가장 기본적인 권리인 노동 삼권과 주거권이 지금 보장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광화문에 가시면은 그 이주 노동자들이 아직까지도 시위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들에게 적절한 환경에서 어, 적당한 보수를 받고 일할 권리가 지금 가장 시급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편견이라든지 그런 게 조금 강한 친구면은 좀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열려있는 사람? 약간 이런 사람들한테 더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 난 조금 더 관대하고 되게 활발한 거 좋아하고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한다. 약간 이러면 조금 더 많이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네, 활발하게 자신의 영역을 개척할 미래의 다문화 전문가 학생들 잘 만나봤습니다. 뭔가 따뜻한 마음과 함께요. 그 학과에 대한 자부심 또한 저희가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요, 이 학과의 취업 전망은 어떠한가요, 선생님?
음, 다 우리나라 사회가 다문화가 급격하게 진행되고 있으니만큼 이제 진출할 수 있는 경로가 점점 많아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구체적인 거 몇 가지만 살펴본다면, 뭐 다문화 가족과 관련된 지원센터라든지, 아니면 외국인 근로자 지원센터라든지, 아니면 통합, 사회통합과 사회통합 프로그램과 관련된 운영기관이라든지, 아니면 출입국 관리사무소 같은 형태의 진출도 가능하고요. 뭐 다문화 코디네이터라고 부르는 초중고등학교에 있는 교육복지사 영역으로도 진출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학과를 졸업하게 되면 가장 많이 진출하는 경로는 사회복지사 영역이 좀 많은 것 같고요. 어, 최근에는 이 학교가 점점 국제화되어지고 또 국제 인권에 대한 복지에 대한 관심이 점점 늘어나면서 국가, 국제적인 시민단체, 그리고 국제사회의 뭐 불평등이나 빈곤을 해결하기 위한 복지단체도의 진출로 유망해 보입니다.
어, 굉장히 많은 분야로 진출이 가능한데요. 그 말을 다시 생각하면 도움이 필요한 부분들도 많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양한 분야에서 다문화 전문가로 활약할 학생들의 모습을 저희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요, 어떤 적성을 가진 학생들이 이 학과에 지원을 하면 좀 재밌게 공부할 수 있을까요?
음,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 다문화 관련된 학과들은 공통적으로 더불어 사는 삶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을 반깁니다. 그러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고 더 다양한 문화를 즐기고자 하는, 누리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어, 특히 나와 전혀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이해가 우선되어야 하는 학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소통과 상담 기술을 가지고 있다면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이렇게 사회적 약자에 대한, 그리고 그들의 인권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라면 지원해 볼 만할 것 같아요. 특히나 근래는 이 학과가 어, 우리나라의, 우리나라 사회의 어떤 다문화 현상이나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다문화 문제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국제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어떤 복지의 영역으로까지 점점 점점 개념을 확장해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국제사회에서 발생하는 인권이라든지 뭐 불평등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학생, 그리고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자신만의 비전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라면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사회의 필요성을 보는 눈도 필요할 것 같고요.
네.
그만큼 배려심 또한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윤윤구 선생님께서 콕콕 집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 방송 보고 있는 친구들, 여러분들 다문화학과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학과에 지원하기 전에요, 유의할 만한 내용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다문화 사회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우리나라의 문화를 이렇게 받아들이는 과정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건 좀 잘못된 생각이에요. 어, 물론 당연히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적응하기 위한 교육도 필요하지만 실제로는 우리나라 사람들에 대한 국제화, 글로벌화에 대한 교육도 좀 필요하거든요. 그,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이미 세계화된 세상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다양한 문화에 대한 이해와 그리고 그런 다양한 문화를 받아들이는 과정, 그리고 나 아닌 나와 다름에 대한 인정을 할 수 있는 관용, 이런 것들이 필요한 사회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이 학과를 좀 지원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정말 인상적인 이야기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양한 문화를 보는 눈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음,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다.
그렇죠.
이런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요, 다문화 학과를 희망하는 입시 준비생들을 위해서요, 우리 예봄 학생이 해주고 싶은 이야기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게 있나요?
어, 먼저 본인의 가-, 추구하는 가치관과 맞지 않는다면 저희 학과에서 배우는 것들이 잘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학과에서 학문을 배우다 보면 어느새 자신의 편견을 극복하고 타인의 입장, 특히 약자의 입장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자신을 보게 될 것입니다. 가장 필요한 것은 어느 누구를 만나더라도 열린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존중해야겠다는 마음이 가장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오늘 최예봄 학생과 함께요, 저희가 다문화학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는데요. 즐겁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요, 우리 예봄 학생의 꿈이 문득 궁금해집니다.
음.
어떤 꿈을 가지고 있나요?
네, 저는 큰 꿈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
저의 꿈은 지구촌을 만드는 것입니다.
오.
지구촌이요?
네.
네, 어떤 거죠?
<laughs> 이미 세계는 세계화돼 있고 지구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지구촌이란 정말 우리 지구인들이, 지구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한 마을에 사는 것처럼 정말 가까이 사는 것처럼 되는 것인데요.
전?
지금은 국가 간의 빈부격차도 심하고 서로 전쟁도 일어나고 한 국가 안에서도 차별과 불평등이 만연한 사회에 있습니다. 저는 그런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고 평등하게 되기를 바라고 국가 간의 관계도 더 가까워져서 정말 한 가족처럼 한 마을에 사는 사람처럼 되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아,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니까 너무 귀여운데 정말 멋지고 정말 큰 꿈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면요, 이러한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노력해야 될까요?
제가 다문화학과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교육을 받는 것과 교육을 받지 못하는 것의 차이가 너무 크다는 것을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지식이 없고 정보가 없는 사람들이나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조차 없는 개발도상국의 아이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주는 일, 그리고 여성이라는 이유로 또 이주민이라는 이유로 한국 사회에서 차별받고 있는 이주 여성들에 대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요즘 관심입니다.
어, 네, 사실은 굉장히 너무나 크고 멋진 꿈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어떻게 보면 조금 이상적이지 않나라는 생각도 했고요. 이렇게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있고 공감하는 걸 보니까요. 어, 그 꿈 꼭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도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요, 학과에 관한 유익한 정보들을 예봄 학생을 통해서 많이 배웠어요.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예봄 학생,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 유익한 정보를 주신 윤용구 선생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EBS 입시 핫 라인 학과 선택, 오늘은 다문화 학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존중받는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무언가 기여하고 싶으시다면요, 주변 사람들과 함께 대화를 나눠보시는 게 어떨까요? 나뿐만 아니라 새로운 세상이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의 학과와 관련된 다양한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요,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